안녕하세요. 공주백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액상실리콘을 가지고 놀아볼게요. 액상실리콘의 좋은 점은 색이 정말 예뻐요. 그리고 이렇게 정말 잘 흘러내리고요. 그리고 손에 이렇게 막 이렇게 만져도 손에 물기 하나 없이 안 묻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막 만졌다가 보세요. 이렇게 막 만지잖아요. 그런데 가만히 놔두면 이게 퍼져요. 지금 잘 안 보이시나? 퍼지는데 지금 퍼지고 있는데 잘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되게 윤기도 정말 좋아요. 지금 요거 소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받쳐 세워놓은 거. 다른 액체괴물을 만들고 있었어요. 되게 말랑말랑해요. 쭉. 액체괴물이 이게 애들이 저한테 액체괴물 어떻게 만드냐 막 물어보는 애도 있고, 제 유튜브 영상을 자주 보는 애들도 있어요. 그다지 자주는 아닌데 애들은 보는 애들도 있는데 걔네들은 제가 따로 가르쳐준 애들이거든요. 밖에 TV 소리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이제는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다음에는 더욱더 다양한, 더욱더 재미있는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